어, 거, 네. 어, 췌장은 그 발견하기 힘든데. 아, 아, 예. 아니요? 얘기 없던데요? 예, 예, 예. 아, 아, 그 강화도에 와서 했던가요? 강화 펜션에 왔었어요, 작년에. 예, 예. 아, 물론 그건 모르겠어요. 강화 펜션에 왔을 때 저는 회사 출근했었고, 저 경희가 갔다 왔었죠.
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.
예,
한 시간 삼십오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팔 점 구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일 점 구 킬로미터, 현재 고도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
예, 예, 예. 예. 저는 오래 먹었어요. 이십 년 넘게 먹었네요. 어, 전 혈압 딴 건 없어갖고. 아, 우리 회사에서 하는 게 있어요. 또 저게 단체로 하는데, 그 백 얼마짜리 이거 해갖고 요번에 뭐 경동맥인가? 그거 하고 뇌씨티 그거 한번 찍어보고. 작년엔 대장하고 위 내시경 찍었는데, 그 아무 이상 없다 그래갖고, 예. 올해는 경동맥, 그 뇌, 뇌씨티 그게 뇌졸중인가? 그런 거 관련된다 갖고 또 집안 내려기잖아. 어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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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휴, 좀 겠네?
음.
이야. 시골에 그 사촌.